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2월 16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그럼 let's go! 2월의 주제는 성경의 흐름이에요. 2월 말씀 구절을 잘 들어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라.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우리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보면서 함께 해볼게요. 믿음의 씨앗책 16 써있는 페이지를 펼쳐주세요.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영접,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열쇠. 우리 친구들 영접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 영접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열쇠래요. 그 열쇠가 무엇인지 우리 같이 본문 말씀을 잘 들어봐 주세요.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분을 받아들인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완벽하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졌고 그 선물을 받을지 받지 않을지에 관한 결정은 각 사람에게 달렸어요. 구원의 선물을 어떻게 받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영 안으로 들어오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선물을 모든 사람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런데 그 선물을 받을지 말지는 각자 사람들이 정하는 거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선물을 받기로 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열쇠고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조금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실험을 해보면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영접했을 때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친구들 풍선을 준비해주고요. 풍선은 노란색 풍선이 좋겠어요. 그리고 부록에 있는 22쪽 노랑이 안에 예수님의 부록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노랑이 안에 있는 예수님을 잘 오려서 우리가 풍선에 한번 넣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을 선생님을 잘 오려서 사랑해 라는 하트가 있는 예수님을 잘 오려주세요. 자, 여기 사랑해 위에 동그라미 세 개가 있는데 여기다가는 자기 이름을 적어주세요. 자기 이름을 적을 수 없는 친구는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을 떠올리면서 노랑아 사랑해라고 적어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오린 예수님 그림을 잘 돌돌 말아서 풍선에 집어 넣을 거예요. 풍선에 집어 넣을 거니까 아주 작게 김밥을 말듯이 돌돌 말아주세요. 그래서 풍선 속에 잘 이렇게 씌워서 넣어주세요. 자, 풍선이 조금 더 크면 넣기 쉬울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보통 사이즈 풍선인데 자, 딱 맞게 들어갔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먼저 풍선을 좀 늘린 다음에 이 풍선을 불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도 같이 불어주세요. 다시 한번. 자, 선생님처럼 친구들도 한번 불어봐 주세요. 자, 내 안에 예수님보다 더 크게 잡아놓고, 자, 예수님 그림을 안으로 좀 더 넣을게요. 입구에 지금 걸려 있어요. 소리 들려요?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셨어요. 자, 그러면 잘 분 풍선을 꼬리를 묶어줄게요. 선생님이 너무 오랜만에 풍선을 불었더니, 자, 짜잔! 노랑이 풍선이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자기 얼굴을 한번, 자기 모습을 여기다 한번 매직으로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때 우리 친구들 내 안에는 누가 계실까 찬양 알죠? 그것처럼 부르면서 그려볼게요. 자, 얼굴을 그려볼게요. 얼굴을 그리고 선생님이 왕관을 먼저 그렸고 삐죽삐죽 소리가 나네요. 재밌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똥똥. 선생님이 귀여운 노랑이 얼굴을 이렇게 모습을 그렸어요. 짜잔! 선생님은 노랑이의 전체 모습을 그렸는데 얼굴만 그려도 좋고 표정만 그려도 좋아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우리가 오늘 배운 게 내 안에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 구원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를 믿는 건데 이것을 받을지 말지는 우리가 선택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걸 받기로 선택했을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온다고 했었죠. 그러면 지금 노랑이가 된 이 친구 안에는 예수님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거를 노랑이를 좀 말리고 이 안에 예수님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린이 친구 나와주세요. 선생님이 우리 안에, 우리 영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는 혼자 확인할 수가 없어서 저희 어린이 친구를 초대했어요. 자, 이 안에 예수님이 계실까요?
네.
계실 것 같아요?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태민이랑 선생님이랑 꽉 안고 안아주세요. 나 터뜨릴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친구들. <laughs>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꽉 해서 하나, 둘, 셋! 아우! 우와! 어디 예수님, 어디 예수님 어디 있어요? 예수님 찾아봅시다. 자, 짜잔! 태민 친구 고마워요. 더 우리 노란색 풍선 안에 이렇게 아까 노랑아 사랑해 라고 적힌 예수님이 들어가 있었어요. 와, 친구들, 선생님 귀가 얼얼하네요. 우리 <laughs> 예수님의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우리의 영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는데 그게 우리가 이렇게 노랑이 풍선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첫 번째 열쇠, 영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하고 받아들였을 때, 그 선물을 받기로 선택했을 때 친구들 안에 예수님의 영이, 친구들의 영 안에 예수님이 들어왔다는 거를 오늘 실험을 통해서 확실히 알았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